안녕하세요. 브라질 손정수입니다. 지난 10월 2일 브라질 대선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로 인하여 누가 승자가 되었느냐, 이것이 참 궁금한데요. 전 세계적으로 룰라 전임 대통령을 지지하는 파가 있는가 하면은 국민에서는 또 이거 절대로 룰라 대통령 돌아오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수차례 글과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지만 아직까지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좀 편파적인 시각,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잘못된 정보로만, 한계된 정보로만 판단하신 분이 많아 오늘은 이 브라질 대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지금 몇 명의 투표를 하였고 또 여기서 득표수는 어떻게 되는지 이 내용을 좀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라질은 전 세계적인 이런 나라 중에서 거의 뭐 특이하다시피 할 정도로 의무 투표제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어린아이나 뭐 나이 많은 사람은 투표를 안 하지만 그래도 2억이 넘는 인구에서 지금 1억 1,800만 명이 지금 투표를 하였고요. 이 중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사람, 그러니까 대통령, 주지사, 연방하원, 또 이 각 주의원, 이게 다 한꺼번에 요번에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은 일단은 먼저 대선에 대한 이야기, 룰라나 이 볼소나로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 먼저 하고요. 이 득표수를 보면은 지금 룰라 전임 대통령은 지금 5,725만 8천 표를 받아서 48%를 받았고요. 자이르 볼소나로 현 대통령은 5,100만 또 100만 표를 받아서 43% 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사한 차이로 지금 따지면 한 600만 표 정도가 지금 차이가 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3위를 기록한 시모니 테벳이라는 사람은 495만 표를 받았고요. 4위가 시로 고미스라고 해서 359만 9천 표를 받았습니다. 그 이외에 대통령 이 뭐 표를 받은 거 보면 뭐 60만, 55만 뭐 이렇게 됩니다. 뭐 당연히 뭐 8만, 5만, 4만, 2만 뭐 이거는 뭐 크게 치지 않는다고 해도 중요한 게 이 3위부터 되는 사람들의 표가 어디로 쏠리냐에 따라서 지금 결선에서 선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이 양측 두 후보군에서는 엄청나게 지금 물밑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러브콜을 보내는 것이죠. 나를 후원해주면 이렇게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연락하고 있고요. 이번 투표, 그러니까 선거에서 좀 항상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좀 안타깝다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의무 투표제라 보니 누구나 다 한 표를 행사해야 되기 때문에 뭐 빠질 수는 없죠. 그러다 보니 이게 그러니까 기권표가, 그러니까 무기명 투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brancos라고 해가지고 아무도 안 쓰는 표가 196만 표가 있고요. 또 nulos라고 하는 거는 이게 뭐죠? 이게 잘못된 게, 그러니까 이름을 잘못 써가지고 아니면 뭐 하여튼 뭐 아무것도 말도 안 되는 번호를 넣는다라든가, 뭐 여기는 도장이 아니라 이 번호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게 또 348만 7천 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82%가 나왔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합치게 되면은 3%, 한 4%가 넘는 이 투표가 잘못했던가, 그러니까 이게 잘못한 게 고의적으로 잘못한 것이냐, 또 그 상당수는 그게 아니라 이 무명자도 좀 있기 때문에 이게 번호를 잘못 눌렀다, 뭐 좀 급하게 하다 보니 잘못 눌렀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확실하게 그냥 백지로 그냥 투표한 사람은 그러니까 기권이죠. 그러니까 196만 표는 그러니까 당연히 뭐 의무적이다 보니 꼭 투표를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어느 한 표를 행사해야 되는데 이게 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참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결선으로 넘어갔는데, 결선은 이제 요번 달 이제 30일에 지금 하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게 시간이 지금 계속 얼마 없죠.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또 이제 선거 운동도 잠깐 하고 또 이제 세력도 다시 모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누가 나를 지지하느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요. 한국에서 많이 아시는 분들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뭐 한국 뭐 대선과 비교를 하여 뭐 좌우 대립으로 보시는 분이 많고, 무조건 지금 현재 브라질 대통령은 잘못됐고 악의 뭐 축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이 많고, 뭐 하여튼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뭐 아시겠지만 한국에서도 좌우를 뭐 자기가 지지하는 성향이 있는가 하면, 또한 브라질에 대해서 이렇게 뭐 들은 정보를 이게 한정된 것만 들으시면서 그거로 판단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를 좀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이어서 설명하자면은 요번에서 이제 주지사도 선거됐습니다. 그러니까 주지사는 지금 현재 룰라를 지지하는 주지사가 14개 주에서 선출되었고요. 자일 볼소나로 대통령을 또 지지하는 사람들이 지금 13개 주에서 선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반반으로 나뉜 것이죠. 또한 이번 선거 결과를 보고 지역별로 나누게 되면은 항상 가장 인기가 많은 룰라 대통령이 인기가 많은 북쪽 지역은 전부 다, 그러니까 이 브라질한 나라를 그냥 반으로 똑 잘라서 북부 지역은 전부 다 룰라를 지지하였고요. 이 남부는 전부 다 볼소나를 지지했다는 것이죠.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 그만큼 룰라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도 많지만 룰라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 주위에 있는 브라질 사람들도 극렬하게 룰라를 싫어하는 사람이 많고요. 또한 이 룰라 정부에 대해서 그 당시에, 그러니까 제가 이건 여러 가지 들은 것을 제가 듣고 지난주 금요일 날 이 방송에서도 제가 밝힌 바가 있는데, 룰라 정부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봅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무슨 일이 있어도 룰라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한 그 룰라 시절에 경제 호황의 혜택을 본 사람들이 예전에 향수를 느껴서 그때는 좋았지 않았냐라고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요. 세 번째가 대다수고 또 이 사람들이 이제 저소득층 사람들인데 그들은 룰라 대통령의 지지함으로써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받을 거를 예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각종 혜택이 많았던 것이죠. 뭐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가서 뭐 주유부터 시작을 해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혜택을 받는데 그것을 보고 지지하는 파인데, 사실 브라질 가운데로 뚝 잘라서 북부 지역은 거의 생산성이 없고 다 중부나 이 남부에서 생산해서 북부를 먹여 살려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뚝 잘라졌는데 결국 이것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숙제입니다. 몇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항상 사람은 가진 자와 없는 사람들의 싸움으로 이어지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대선 얼마, 그러니까 바로 하루 전만 해도 논란이 됐던 게 지금 룰라 지지율이 50%, 51%다라고 발표가 됐고요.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30% 언저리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룰라파에서는 지금도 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인터넷에서 계속 돌고 있는 게 이겼다라고 올린 동영상들이나 이런 것이 당연히 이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손가락질하는 그런 이런 동영상이 계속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봤을 때 룰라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뚜껑 열어보지 않고 이렇게 많은 지지율, 특히 볼소나로 지지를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룰라에 대한 전임 대통령에 대한 이 반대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게 누구나 얘기하는 민주주의의 원칙에 따르면은 당연히 그것을 듣고 상대방도 존중하고 이야기를 듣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단순하게 아니다, 룰라가 맞고 볼소나로가 잘못했다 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정당성이 있냐라는 얘기죠. 한 가지 확실하게 나온 것은 볼소나로 대통령이 지난 첫 번째 선거에서 선출되고, 그러니까 이 대선에서 이기고 정부를 꾸리고 정당 없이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 새로운 정당을 만들고 또 지지파들을 규합을 했습니다. 그 정당이 PL라고 하는 그런 당인데요. 그 자유당이라고 번역을 가능합니다. 이 당이 2018년도와 비교해서 요번에 하원에서 66개의 표를 의원수를 늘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늘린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브라질이 딱 절반이 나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동당을 지지하는 파와 또 지금 현 대통령을 지지하는 파로 나누고, 재미있는 것은 그 전까지 수십 년간, 그러니까 84년도부터 브라질이 이제 민영화 됐을 때부터 된 후 브라질을 이끌고 왔던 정당들이 거의 다 몰락을 하고, 극우로 대표되는 현 대통령을 지지하는 파와 또 이제 극좌로 대변되는 뭐 극좌라도 할 수도 없죠. 하여튼 노동당 이렇게 지금 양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뭐 몇 개 뭐 PSDB나 뭐 MDB나 이런 당들이 거의 몰락까지는 아니고 세력이 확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는 구도가 브라질은 한 정당이 30개가 돼서 여기서 한 5개 정도가 힘의 논리로 이렇게 조금씩 나눠 먹으면서 연합을 하고 나머지 군소 정당이 있었는데, 이게 거의 아니라 이제는 다 이제 무너지고 이제 다시 이제 새 좌파와 우파로 이제 나눠져서 지금 이제 싸움이 붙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어떤 말을 설명드리고 싶냐면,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뭐 동영상 만드니까 뭐 오해하시는 분들이 너 룰라 지지파냐 아니면 반대로 뭐 볼소나로 지지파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양쪽을 다 지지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노동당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대통령이 있는 당이 없어지는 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다 민주주의가 누구나 다 있어야 되고 생각이 다른 것뿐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상하게도 한국에서 보신 분들은 99.9%가 아닌 100%가 다 룰라를 지지하는데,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브라질에서 사는 브라질 국민이나 브라질 우리 한인들한테 물어보라 이겁니다. 룰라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반대하는 사람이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거 뭐가 좀 잘못됐네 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건 악의 근원이라고 해서 그냥 사람들은 뭐든지 쉽게 판단하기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무조건 아이 모르겠고 그냥 룰라가 맞는 거야, 룰라가 다시 돌아야 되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요번 선거에도 보지만 극렬하게 반이 룰라를 지지하고 반은 볼소나를 지지했다라는 것이죠. 이걸 봤을 때 그만큼 뭐가 잘못됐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또 몇 분은 뭐 검찰 측의 사법부의 농단에 의하여 룰라가 구속됐다 뭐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현재 브라질에서는 그게 아니라 사법부의 농단을 의하여 범죄자 룰라를 풀어줬다라는 게 또 여기 브라질 사람들의 또 의견입니다. 그만큼 다양하고 복잡한 이런 문제가 있는데 그러지 않고 한국에서는 뭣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룰라를 지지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룰라를 지지한다는 게 어찌됐건 난 그 사람의 정치 성향이나 정치 행적이나 그 사람의 미래 지향적인 뭐 하든가 뭐 이런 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이 맞고 반대하는 무조건 히틀러 나쁜 놈이야 이런 식으로 그냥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하고는 제가 대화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잠시 광고 시간 갖겠습니다. 이 한인촌에 있는 가장 큰 슈퍼 매장 오뚜기를 소개합니다. 호아 트레이스 히오스 251번지에 있는 곳이고요. 규모가 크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을 모두 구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외국이나 또 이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 중에 어디에 가서 이 한국 물품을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가장 큰 이 오뚜기 매장을 추천해 드립니다. 참고로 이곳에서는 먹는 것뿐만 아니라 또 한국에서 가지고 온 각종 생활용품도 있으니 한 번씩 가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 정말 나라가 양분되었습니다. 나눠졌습니다. 그러니 누가 되든지는 모르죠. 일단은 결선이 지난 다음에 맞아야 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은 뭐 진보적이라든가 뭐 좌파라는 사람들은 저거 보수 꼴통이라고 해서 저한테 욕을 하시는데 저는 그게 아니고요. 저는 룰라를 뭐 싫어한다 그게 아니라 난 그 사람뿐만 아니라 노동당을 지지합니다. 또 반대로 볼소나로를 또 뭐 저건 사람은 너 저거 뭐 좌파로서 뭐 볼소나로를 싫어하고 뭐 그게 아니라 볼소나로가 생각한 정책도 지지합니다. 양쪽이 다 지지하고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 누구나 다 하는 것 같이 민주주의 세계에서는 다수가 결정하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니 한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설명드리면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면 볼소나로가 잘못했고 룰라가 잘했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어떤 식으로 가야 됩니까? 그건 이제 정부가 아닌 우리 국민이 선출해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보면은 아이 그래도 바른 사람이니까 룰라 선출되지 않겠냐? 우리 대한민국을 좀 한번 보시죠. 대한민국이 지금 누가 선출돼서 이끌고 있는지. 그런 것처럼 민주주의는 다수에서 결정되는 것이 악을 진실이 뭐 선이 이긴다 이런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잡하다는 것을 지금 설명드리는 거고요. 지금 현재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굉장히 걱정됩니다. 왜냐? 여지껏 이런 경우가 없었는데 서로 상대방을 폭행하고 또 총으로 총격전도 일어나고 등 굉장히 복잡한 지금 이런 폭력성을 지금 띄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룰라 정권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치를 떠는 사람들도 많고요. 또한 여기서 이제 그 주지사뿐만 아니라 이런 하원도 양분되었으니 앞으로 뭐 양당 체제까지는 당연히 안 가겠지만 어떤 식으로 브라질을 국정을 이끌고 갈 것인지 이게 참 중요합니다. 왜냐? 브라질은 나라는 큽니다. 땅도 크고 나라도 크기 때문에 여기서 쉽게 그냥 누구나 얘기하는 것과 같이 그냥 뭐 어느 한 나라의 문제로서 치부할 게 없고요. 경제 규모도 크기 때문에 이게 좌충 이게 흔들리게 되면은 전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요번 선거에서 우리 한인들도 동포가 2명이나 출마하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표가 많이 모이지 않으면서 선출되지는 못하였습니다. 상파울로 주 의원에 도전하신 분은 한 44,000표 정도 되면은 당선이 된다라고 해서 그동안 많이 활동을 하셨는데 안타깝게도 한 5,000표인가 5,000표 미만으로 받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걸 보면 아니 우리 그밖에 안 돼, 우리 한인이 몇 명 사는데 라고 손가락질 하실 수 있는데 우리 한인들은 대부분 이곳에서 영주권을 가지고 있지 이 브라질 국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또 희한하게 다른 나라 비교해서 이상 이해를 못 하시는데 중남미에선 대부분은 한국 국적을 그대로 가지고 계시고 그곳에서 살 수 있는 거주할 수 있는 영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거, 이 투표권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한인들이 몇만 명이 사는데 모여서 힘을 모으면 진짜 우리가 선거에서 후보도 내놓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것이고요. 물론 요즘에 새로운 젊은 애들 중에는 브라질에서 태어난 이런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이곳에 귀화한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 표가 많이 모이지 않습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한인들에 대한 목소리가 크지 않고요. 브라질 사회에. 우리가 투표권이 많고 선거할 수 있는 사람이 많다면 당연히 정치인들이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말을 들어줄 텐데 이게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한인들 전부 다 귀화시켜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어찌됐건 요번에 후보로 나오신 두 분 고생을 많이 하셨고요. 저도 이런 선거에 대한 경험을 제가 나간 건 아니고요. 주위 사람들 이야기와 또 보면은 이런 것은 정치의 뜻이 있다면 정말 오랫동안 많은 활동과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번이 아니라 그 다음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다면서 자기 이제 그 영역을 이제 늘려가는 그런 방법밖에 없지, 우리 한인들 중에서 다 모아서 한 명만 후보를 내놔서 하자라고 해도 그 많은 표를 얻기는 좀 어렵다는 것입니다. 한인촌 내에 있는 또 커피점 조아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이 조아 베이커리, 빵도 바로 오뚜기 매장 안에 입구에 있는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뭐든지 좋아하는 이 빵은 또 자연 효모를 이용하여 만들었기 때문에 소화도 또 빠르게 할 수 있고요. 또 거부감도 없을 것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커피와 빵, 아주 맛있는 조아 베이커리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
현재로서는 이렇습니다. 지금 당장 1차 투표에서 룰라 대통령이, 그러니까 전임 대통령이 선출될 것이다 라는 것이 대세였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그러지 않고 정확하게 지금 반으로 나눠서 지금 국민이 지금 분열 중에 있습니다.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오늘 뉴스에도 대통령 지지자들뿐만 아니라 대통령이 예산을 지금 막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지자들을 이제 규합하기 위하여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정말 요번 결선에 누가 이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측을 할 수가 없고요. 굉장히 지금 복잡하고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본과 같이 단순하게 아 요번에 무조건 룰라가 있어야 된다, 저 사람이 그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한데 제가 또 안타까운 거는 차라리 브라질에 와서 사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이해하겠는데 브라질 한 번도 안 와봤고 아니면 여행 갔다 온 사람이든가 그냥 언론에서 보는 것만 가지고 룰라를 뭐 지지한다 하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다고 해서 룰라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건 개인적인 제 문제이고 그게 아니라 내용도 잘 모르면서 무조건 룰라가 이겨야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참 안타깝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동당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좌파뿐만 아니라 우파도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걸 아니라 그냥 잘 모르면서 무조건 뭐 하면서 현 대통령을 이렇게 말하면 또 저같지만 현 대통령이요? 실수 많고 말 많습니다. 저도 그거 되게 싫어합니다. 한번 또 얘기했다가 저도 막 된통 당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막말하고 국민들을 이렇게 양분화시키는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것도 제 의견이죠. 근데 그렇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뭐 브라질 사는 외국인으로서 이렇다 저렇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있는 상황만 알려드리는 건데 안타까운 것은 자꾸 한국에서 <laughs> 무조건 룰라만 맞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답답해요. 지금 이렇게 이런 소식을 제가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좀 시간을 두면서 정치뿐만 아니라 브라질 경제나 뭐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좀 많은 시청 또 좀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